키즈 친구들 안녕! 이번 시간은 공과 시간이에요. 준비물은 국아 활동지, 그리고 국아 스티커지, 풀이랑 필기도구를 준비해주세요. 이 어린이 인형은 여러분을 나타낸 거예요. 머리핀이나 모자 카드를 붙여 자신의 모습을 꾸며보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어른이 되면 일을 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은 어른이 되면 어떤 일을 하고 싶나요? 여러분이 자라서 무엇이 되고 싶은지 여기 빈칸에 적어볼게요. 선생님은 선생님이라고 적어봤어요. 자, 선생님이 질문을 할게요. 친구들은 대답해주세요. 우리 뭐가 되고 싶은지 적었죠? 자, 각자 그 일을 통해서 기쁨을 얻을 수 있어요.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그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을까요? 네. 자, 그러면 우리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요? 그래요. 우리 그 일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기쁨을 얻고 다른 사람을 도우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른으로 자라나기를 바래요.
우리가 어른이 되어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준비해야 해요. 저를 따라 이 부분을 펼쳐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아요. 우리는 어른이 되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모르는 것을 열심히 배워야 해요. 여러분은 모르는 것을 열심히 배우고 있나요? 자, 우리 여기 스티커지 한번 볼까요? 우리는 부모님, 선생님, 또 책을 통해서 모르는 것을 배울 수 있어요. 이 가운데 여러분이 더욱 힘쓰고 싶은 것을 두 개를 골라서 우리 열심히 배울래요 칸에 붙여보세요. 다 붙인 어린이는 저를 따라 외쳐보세요. 열심히 배울래요. 우리는 어른이 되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건강하게 자라야 해요. 여러분은 건강해지기 위해 힘쓰고 있나요? 자, 여기 스티커지에 건강하게 자랄래요 스티커를 자, 보세요 한번. 그러면 우리는 음식을 골고루 먹고 또 몸을 깨끗이 씻고 운동을 하고 아플 때는 치료를 받으며 건강해질 수 있어요. 자, 이 가운데 여러분이 더욱 힘쓰고 싶은 것을 두 개를 골라서 우리 여기 스티커 붙이는 곳에 한번 붙여볼까요?
다 붙인 어린이는 저를 따라 외쳐보세요. 건강하게 자랄래요. 하나님은 사람이 일을 하며 살도록 하셨어요. 우리는 어른이 되면 일을 통해 기쁨을 얻고 다른 사람을 도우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부터 잘 준비해야 하죠.
여러분은 어른이 될 때까지 열심히 배우고 건강하게 자라겠다고 약속할 수 있나요? 그렇다면 저를 따라 외쳐볼게요. 어른이 될 때까지 열심히 배우고 건강하게 자랄게요. 자, 친구들, 이제 기도할 건데 선생님 따라서 두 손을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른이 되면 일을 통해 기쁨을 얻고 다른 사람을 도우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어요. 어른이 되어 일을 할 때까지 열심히 배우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